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스트레이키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명 MC 스트레이키즈 리노입니다. 박수, 박수 쳐, 박수 쳐.
새로운 MC네요.
더 크게.
우와.
저희 스트레이키즈와 롯데면세점을 알아보는 시간 LDF 퀴즈쇼 지금 시작합니다.
오.
자, 다 같이 우렁찬 목소리로 화이팅!
파이팅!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바로 드립니다.
예.
롯데면세점 명동 본점, 월드타워점, 네, 부산점, 제주점, 롯데 인터넷 면세점을 하나로 일컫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아, 뭐야? 아, 그냥 힌트 한번 쓰죠.
아, 네, 힌트 쓰는 걸로.
일단.
아, 일단
오케이.
네, 힌트 쓰는 걸로 합시다.
힌트를 써야 될 것 같아.
자, 곰돌이 하트입니다. 1, 2, 3.
하나, 둘, 셋.
3.
이쁜 표정.
이게 맞나요? 곰돌이 하트가 맞나요?
방찬 안 귀여운데?
이게 맞나요? 이게 맞을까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귀여워.
롯데 면세
Go. 면세.
관?
어? 아, 롯데 면세 권인가? <laughs> 야, 아, 롯데 면세 권인가 보다.
오!
맞는 거 같아.
그래, 맞는 것 같아.
그치? 맞는 거 같지? 우리 그럼 한번 맞춰볼까?
좋은데?
자, 롯데 면.
롯데 면세 권.
면세.
자, 발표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자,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롯데 면세권
롯데면세권.
롯데 면세 권.
자,
일까요?
권.
롯데면세권 과연 정답일까요? 바로 정답입니다.
에, 긴장감 너무 없다.
오.
자, 그럼 이제 제 개인적인 두 번째 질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질문이
개인적이에요?
개인 질문?
있구나.
네, 개인 질문입니다.
개인 질문이 있구나.
아, 쉽지 않네.
리노가 순둥도리를 위해 롯데면세점에서 살 것 같은 아이템은?
이게 답이 있는 거예요?
답이 있습니다.
지금 정하고 있는 거 아니죠?
아, 정하고 있지 않아요.
미리 써놔요.
저 미리 써놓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진짜 미리 써놓을 거예요. 이렇게
어? 추루.
추루, 사료, 추루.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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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루 이렇게 썼어.
아니면 고양이 장난감.
고양이 장난감.
뭐 많아.
오,
근데 촉이 왔어.
찐으로?
저기 왔어요?
찐으로?
장난감이지 않을까? 왜냐면 고양이들은 장난감 진짜 좋아하긴 해.
오케이, 오케이.
고양이 장난감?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예.
아니죠, 아닌 거 아닌가?
형, 롯데 면세권 또 쓴 거 아니지? <laughs> 아니지?
<laughs> 에이, 설마요.
그건 아니지?
에이, 설마요, 설마요.
그러면 진짜
다 썼을 것 같아.
왜요, 우리.
미워할 거야, 많이.
<laughs> 알았어.
자, 둘, 셋.
뭐야, 하나, 셋.
고양이 장난감.
고양이 장난감.
자, 바로바로 정답은 제가 우리 순둥도리에게 사주고 싶은 건 장난감입니다.
오! 오, 맞췄어! 오, 맞췄어, 맞췄어!
이거 진짜,
이야.
오!
짱이다, 이거 짱이다.
오!
공연하고 활동하느라 본가를 못 가서 저 대신 놀아줄 고양이 전용 장난감을 선물해주고 싶거든요.
오.
다행이다.
오. 그럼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객관식이에요.
좋아요.
자, 질문 나갑니다.
네.
롯데 면세점 해외점은 총 몇 개일까요? 해외?
해외?
어?
해외에서.
해외?
해외에서 총 몇 개일까요? 자,
네.
일본.
1번 3개, 2번 14개, 3번 25개.
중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14개. 느낌이 왔어.
14개 딱 중간인 것 같은데.
바로 그냥
아,
해외점 많을 것 같은데?
왜냐면 1번은 아니야.
해외에선
야, 이게
3개밖에 없지 않을 거 아니야.
일본도 있고.
남미보도.
2번 가자. 감이 왔다.
2번 14개?
그래, 14개를 한번. 자, 발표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자, 하나, 둘, 셋.
둘, 셋.
뾰뾰뾰.
14개.
2번입니다. 2번.
2번.
최종 확실?
네,
확실.
확실해요?
14개.
확실합니다.
확실해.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확실해.
확실합니다.
전 다수결이기 때문에.
확실해.
네.
정말로?
예.
확실해.
오케이. 자, 그럼 정답은 2번 14개 맞습니다.
오!
우리가 또 롯데면세점에 대해서 또 빠삭하게 알고 있잖아요.
Nice, nice.
아, 14개 다 알죠.
아, 예쁘다.
오케이. 자, 그럼 다음은 바로 예, 바로 명 MC인 저의 문제입니다.
개인? 아, 쉽지 않네.
제가 만약 if 무인도에 가게 된다면 go to 무인도 롯데 면세점에서 buy하여 챙겨갈 물건 원가지를 선택하세요.
예. 예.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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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게 어쨌든 다양하니까 한이가 뭘 진짜 안 쓰고
저 적는 걸 봐야 돼. 5글자인데?
어?
혹시 롯데면세권이라 <laughs> 롯데면세권이라고 쓴 거
안 쓴, 아니 방금 안 쓴 거 아니에요? 안 쓴 거
롯데면세점.
아니죠?
아니에요 지금 방금?
아이, 설마요. 제가 아이, 그런 fake는 치지 않습니다.
일단 힌트 한번 얻어보자. 지금 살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아, 그래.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렵다.
네, 힌트 주세요.
예.
오케이. 다음 용복이가 대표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자, 대표.
아, 그래요.
아, 이것도 뽀뽀구나.
아, 또 뽑아요?
릭스 뽀뽀.
오케이.
<laughs>
아, 좋았습니다. 자, 이민호.
오케이.
대표로 한 명만 하는 것 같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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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유, 아유.
난 너한테 할게, 그럼.
<laughs> 이거 거의 그냥 힌트 주세요.
자, 힌트!
자, 힌트는요. 이게 누구한텐 잘 맞고 누구한텐 안 맞아요.
아이.
전 개인적으로 잘 맞아요.
잘 맞아볼래?
뭐 옷이야?
일단 아무거나 적어볼까요, 그럼? 생각나는 거?
음식.
음식 그래.
야, 무인도니까 뭔가 되게 중요한 음식 같은 거 없나?
그렇게 중요한
그냥 고기 써놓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아, 고기?
고기.
몸에 좋아요.
아!
약품?
아니, 아, 한약?
한약?
한약 챙겨가요?
<laughs> 한약? 홍삼! 막 그런 거 있잖아.
홍삼.
그런 것도 막 면세점에서 살 거 아니야.
아, 맞네.
홍삼도 있지.
홍삼 가보자, 그럼.
그런 영향 있는.
그렇지.
네, 저희 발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홍삼.
홍삼.
자, 정답은 홍삼이 맞습니다.
오!
홍삼 맞아요.
오, 왜 맞지?
맞았네? 맞았네?
왜 이렇게 맞죠?
똑똑하구나.
오.
굉장히 똑똑하구나. 스무고개를 잘해.
맞췄네? 오, nice. 맞췄네?
오, 왜 맞지?
좋네.
이상한데?
그러면 우리 똑똑이들 잘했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의 순서는 끝이 났습니다.
네, 다음 누군가요?
다음은 뱅찬.
오케이!
찬이 형, let's get it.
미스터 뱅! 자, 키즈들.
어이쿠.
예.
네, 벌써 제 차례가 왔습니다.
화내지
예.
문제 바로바로 드릴게요.
마요.
오, 빠른데.
예.
롯데면세점 명동 본점에서 구매 시 현장에서 바로 물건을 받을 수 있다? 없다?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면 5.
그럼 5.
자, 정답은 O.
오!
오.
O인가요? 좀 중간에 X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어디
아, 그냥 메롱한 거야, 메롱.
아, 그냥, 네, 메롱.
메롱, 메롱, 메롱.
아,
<laughs>
메롱, 메롱.
메롱메롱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그 정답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배꼽, 배꼽.
이게 문제 자체가 조금 어려웠는데 이제 저와 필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신분이라 바로 받을 수 있지만 이제 내국인 분들은 구매 후 출국 전 공항 인도장에서 픽업 받으시면 됩니다.
네.
오.
그래서 정답은 O랑 X 둘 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 둘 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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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O, X.
인정이에요. 둘 다
맞았네.
아, 잘
인정.
맞았어.
맞았네요.
맞았네, 맞았네.
아까 X 있었잖아.
O도 있고 X 있었어.
에, 그거 X 했잖아.
아, 그치.
우린 모두의 상황을 다 대비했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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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답 두 개 있었네.
이미 예상하고 있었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다음 문제로 갈게요.
아, 개인 문제, let's go.
아, 개인 문제요?
이제 개인 문제인데 제가 이제 우리 부모님 선물로 롯데면세점에서 살 것 같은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네.
꽃? 꽃 다발?
예, 전 답을
향수,
아, 어?
정했습니다.
향,
지갑, 뭐 선물은 많지.
지갑. 근데 부모님이면
갔을까? <laughs>
지갑 같은데.
가방? 아닌데.
가방. 오.
가방.
왜 아버지만 생각하면 뭔가 지갑 잘 어울리는데 또 어머니 생각하면 또
부모님 두 명이면 또 잘 어울리고.
어머니도
가방도 잘 어울리고.
아, 이것도 힌트 달라고 해야 되나?
뭐지?
힌트?
힌트 하나만 더 줘요, 형.
오케이.
힌트 주십시오.
힌트?
네.
일단 네, 시행해 주세요.
볼하트.
자, 셋이.
몰라.
자,
자, 하나, 둘,
아, 그래요.
하나, 둘,
둘, 셋.
셋.
셋. 자, 했습니다.
오케이.
힌트! 이건 멤버들이 잘 알지 모르겠지만 제가 초반에 저희 막 활동, 아니, 데뷔 초 때쯤 막 해외 나오고 그럴 때 항상 이거를 뭔가 되게 관심이 많았었어요.
보르다, 향수, 향수, 향수.
프로폴리스.
아, 프로폴리스.
건강 <laughs> 프로폴리스.
아, 너, 아, 바로 그쪽으로 가네?
프로폴리스. 아, 건강.
향수, 향수.
아,
조용히 향수에 관심 많았어?
저 형 눈동자가 흔들렸어.
난
몰라요! 이러면서.
몰라요!
계속 홍삼 아니지?
왜 그렇게 써요, 근데?
아니겠지? 향수.
오케이.
오케이.
자, 정답은 향수.
하나, 둘, 셋. 향수.
맞습니다!
오케이! 향수 맞다니까.
와, 향수 맞네.
향수 맞습니다.
와, 이게 맞다니.
아, 방찬 읽기 쉽네.
네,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필릭스입니다.
예!
네.
Let's go, Felix.
네, 내가 만약 롯데면세점에서 딱 한 가지만 구매를 해야 한다면 어떤 제품을 살 것 같은지 한번 맞춰봐요. 패션 쪽은 아니고요.
푸드.
약간
먼저 써놔.
잠깐만, 먼저 쓸게요.
<laughs>
<laughs>
우리 용복씨 뭘 살까요? 과연?
일단 이거는 패션적으로 쓰는 건 아니고요.
네.
이건 누구나 쓸 수 있는,
나 뭔지 알 것 같아.
힌트를 먼저 주네.
그리고 정말 우리 음악적으로 열심히 일하는, 우리가 목을 많이 쓰잖아요.
아,
너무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너무 답이 나온.
우리는 그러니까 프로들이잖아요. 프로들이니까 프로와 경찰? 프로 폴리스? 미안.
안 돼! 프로폴리스가 맞을 것 같긴 해. 릭스가 지금 준 힌트 다 맞아 떨어지는 것 같긴 해서.
전문.
프로폴리스로
프로.
솔직히 이거는 어떻게 다른 힌트를 줄 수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아, 그럼.
그치.
그냥 줬어요?
음악의 해답을 찾는 우리
이건.
그럼
police, 프로 police, you know?
오케이, 프로폴리스 가자.
오케이.
야, 기발했다. 프로폴리스. 오케이. 우리는 가수의 해답을 찾는 우리는 그런 폴리스.
네.
자, 하나, 둘, 셋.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예.
아, 맞네.
아! 맞잖아요.
아, 진짜 속을 뻔했네.
아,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이 밴드가 아닌데.
맞아요.
깜짝 놀랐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어요.
좋아!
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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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들 하시고요.
좋았어, 좋았어. 아, 오케이,
예.
오늘 어땠어요?
오케이.
오늘
아, 유익했습니다.
재밌었어요.
아주 아주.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
예.
아주 재밌었어.
예, 유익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굉장히 유익했어요.
재밌게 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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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습니다.
네. 롯데면세점과 스트레이키즈 관해 많은 걸 알게 돼서 저도 좋았습니다.
예.
아, 너무너무 재밌었어.
아.
Yes.
네, 그럼 지금까지 스트레이키즈 방찬.
리노.
한.
필릭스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